안녕하세요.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신축 오피스텔에 왔는데요. 총 4개 동으로 14층 건물로 총 100세대 규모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초등학교가 도보 5분 거리에 있어 어린 자녀가 있는 가족이 살기 좋고 아울렛과 마트가 가까이에 있습니다. 주변 현장 대비 낮은 분양가로 실용적인 내 집 마련 가능합니다. 주택 대비 대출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낮은 입주금으로 신축 입주를 원하신다면 연락주세요. 부평구에서는 이런 현장이 흔치 않은데요. 지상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 100% 가능합니다. 전세대의 방 3개, 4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실 깊이부터 남다른데요. 일괄 소등 스위치, 현관 팬트리가 있어요. 시스템 가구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중문을 열면 바로 욕실이 있어요. 레인 샤워기와 거울 수납장이 있습니다. 주방을 지나 거실로 들어갈 수 있어 가족의 사적 생활이 보장됩니다. 저층인데도 하늘이 잘 보이네요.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무상 옵션이에요. 냉장고 2대 놓을 수 있는 주방입니다. 기본으로 식기세척기 들어가고요. 3구 전기레인지 시공되어 있어 요리하고 설거지하기가 편해요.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방입니다. 시스템 옷장을 놓고 드레스룸으로 쓰기 좋은 방입니다. 베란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고요. 보일러실이 따로 있어 조용해요. 양쪽 원목 템바보드 예쁘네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개별 온도 조절 가능합니다.
부부욕실입니다. 실용적인 내 집 마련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이상 최건 과장이었습니다. 14층 탑층은 펜트하우스 느낌의 테라스 세대입니다. 전실이 넓고 불투명 유리의 중문으로 안이 보이지 않아요. 일괄 소등 스위치, 팬트리가 있습니다. 골프채 보관하기 좋겠어요. 탁 트인 조망이 시원시원하네요. 화이트 폴리싱 타일 바닥으로 공간이 더욱 환하게 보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무상 제공 옵션입니다. 주택 아파트 뒤로 산과 하늘이 그림처럼 펼쳐지네요. 탑층 테라스는 기준층과 달리 아일랜드 식탁이 없어요. 가족 수에 맞게 식탁을 놓을 수 있습니다. 3구 전기레인지, 식기세척기, 넓은 싱크볼 있고요. 테라스 보이는 창이 있어 빛이 잘 들어와요. 테라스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은 기준층과 동일한 형태입니다. 아이방으로 적합한 경치 좋은 방이 있고요. 드레스룸, 세탁실 구성하기 좋은 작은 방입니다. 안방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의 풍경이 막힘없이 하루 종일 기분 좋아집니다. 부부 욕실 함께 세팅되어 있어요. 드디어 테라스입니다. 대형 크기로 원목 데크, 마루 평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고가 따로 있어 테라스 소품 보관하기 편하고요. 탑층이라 가족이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고 청천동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여 뷰도 최고예요. 홈캠핑, 애완동물, 아이들과 물놀이 뭐든 가능합니다. 이상 최건 과장이었습니다.